하나, 둘, 셋, 넷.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애인지 나쁜 애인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잠잘 때나 일어날 때 저승 때 잠들 때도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신대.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봤다면 붉은 눈도 했겠지. 다른 모든 사슴은 놀려대며 웃었네. 루돌프 사슴코는 웃었네. 안개 낀 성탄날 산타 말하기 루돌프 코가 빨가니 썰매를 끌어다녀 그 후로 사슴들은 우를 매우 사랑했네. 루돌프 사슴코는 길이 길이 기억되리, 길이 길이 기억되리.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이제 놀러 가세요. 안녕! 산타 할아버지 친구들을 만난 소감 한번 얘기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자, 여러분! 이제 우리 촛불도 켜졌으니까 Merry Merry Christmas 외치고 호 불게요. 하나, 둘, 셋. Merry Merry Christmas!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우리 친구들도 린스타 친구들처럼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길 바랄게요. 2021년도 린데렐라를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린데렐라 가족분들 모두 다 올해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내년에는 더 건강하시고 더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안녕!